그 시절 사람들은 나라보다 먼저 배고팠습니다. 애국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오늘은 뭘 먹지였습니다. 쌀이 떨어지면 보리쌀을 섞었고 그마저 없으면 고구마로 끼니를 때웠습니다. 아이들은 배가 고프면 울었고 어른들은 울지 않았습니다. 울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농촌 마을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새벽마다 논으로 나갔습니다. 안개가 걷히기도 전에 소를 몰고 밭을 갈았습니다. 농사는 노력한 만큼 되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비가 오지 않으면 흉년, 비가 너무 와도 흉년이었습니다. 그래도 아버지는 늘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래도 땅은 거짓말 안 한다. 그 말은 사실 위로였습니다. 자기 자신을 달래는 말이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보다 일을 먼저 배웠습니다. 책보다 호미를 먼저 쥐었고 글자보다 날씨를 먼저 읽었습니다. 그 시절 아이들에게 꿈이 뭐냐고 물으면 대답은 늘 같았습니다. 배부르게 사는 거요. 그게 가장 큰 꿈이던 시대였습니다. 중학교를 졸업한 뒤 한 청년은 짐 하나 들고 서울로 올라옵니다. 주소도 정확하지 않은 친척집이 목적지였습니다. 버스를 몇 번 갈아타고 다시 걸어서 도착한 서울은 생각보다 차가웠습니다. 사람은 많았지만 자기 자리는 없었습니다. 마루 한쪽을 빌려 밤을 지새웠고 아침이면 일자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공사장, 하역장, 철거 현장. 일이 있으면 다행이었고 없으면 하루를 굶셨습니다. 그래도 고향으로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 돌아가면 부모 눈을 마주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청년도 군대에 갔습니다. 군대는 힘들었지만 분명한 곳이었습니다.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이 있었고 해야 할 일이 정해져 있었고 자리를 비우면 누군가 대신 고생해야 했습니다. 그곳에서 청년은 처음으로 자기 몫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남이 대신해주지 않는다는 것, 빠지면 모두가 불편해진다는 것. 그 경험은 몸에 새겨졌습니다. 제대 후 청년은 공장으로 들어갑니다. 기계 소리가 하루 종일 귀를 때렸고 기름 냄새가 옷에 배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작업복은 항상 검었고 손톱 밑은 언제나 까맸습니다. 그래도 청년은 지각하지 않았습니다. 군대에서 배운 습관이 그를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인이 멈추면 모두가 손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처음 만든 물건들은 자주 불량이 났습니다. 나사 하나가 어긋났고 전선 하나가 헐거웠습니다. 그 작은 실수로 컨테이너 하나가 통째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날 공장 안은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사장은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엔 다시 만들어서 보냅니다. 손해였습니다. 분명히 손해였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다시 만들었습니다. 야근이 이어졌고 집에는 잠만 자러 갔습니다. 아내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도시락을 더 단단히 싸주었습니다. 아이 얼굴은 자주 보지 못했지만 아이 학용품은 끊기지 않게 했습니다. 그렇게 한 집 한 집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조선소로 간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배 한 척은 수천 명의 손을 거쳐야 했습니다. 용접공, 도양공, 설계자, 감독관. 한 사람이라도 빠지면 일정은 틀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파도 나왔고 힘들어도 버텼습니다. 배가 늦어지면 나라 신뢰가 흔들리던 시절이었습니다. 배가 진수되던 날 사람들은 박수보다 먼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래도 해냈다. 그 말 한마디에 수년의 고생이 눌러 담겼습니다. 이 나라의 성장은 계획서로만 만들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남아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자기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도망치지 않았고, 핑계대지 않았고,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조금씩 앞으로 갔습니다. 느렸지만 멈추지 않았고, 서툴렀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총을 직접 만들고 신뢰를 무기로 삼고 보이지 않는 기술로 세계를 움직이게 된 이야기로 말입니다.